상담을 하다가 보면은 뭐 천 원짜리를 뭐 한 천오백 원 정도에 판다고 하면은 괜찮아요. 왜? 거기에 취등록세, 보험료, 넘버값 이런 게 다양한 게 들어갔는데, 근데 아 좀 어눌하다 싶으면은 한 이천 몇백으로, 이천 몇 원으로 그냥 후려쳐버리는 거예요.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에 그냥 상하차를 가는데, 어? 당신 얼마에 왔어요? 그러면 얼마에 왔다. 그러면 얼마, 이걸 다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은 금액이 좀 이렇게 많이 좀 차이가 나요. 뭐 콜로 잡았던지 아니면 어떤 회사에서 뭐 받았던지 아니면 고정자리에서 받았다든지 해서 금액이 다 다르단 말입니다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차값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넘버값 얘기도 나오고 뭐 지입료 관련 얘기도 많이 나온단 말입니다. 그러면 귀가 얇으신 분들은 어? 나 이거 사기당한 것 같은데? 왜냐면 주변에 다 사기라고 하니까 그거를 이제 경찰에 가서 신고를 하겠죠. 고소를 하면 우리는 민주국가니까 당연히 접수는 되죠. 그래서 이제 뭐 참고인 조사도 받고 피해자 신분으로 해서 조사도 받고, 근데 결국에는요 혐의 없음으로 나와요.